동포 여러분, 저는 조선의 옹주 이덕혜입니다.
안건을 朝鮮語で説明しています。
오늘 이 자리에 선 제 모습이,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 아무것도 해드릴 게 없는 제 자신이 무척 부끄럽고 죄스럽습니다. 여러분, 얼마나 고되고 힘드십니까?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. 우리에겐 돌아갈 고향이 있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조선에서 우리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우리 가족을 위해서라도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. 끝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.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옵니다.
申し訳ございません。
조금만, 조금만 견뎌주세요.
王子様は私がお連れする。가시죠.
이보시오. 난 개성사람 조상필이라고 하오. 그쪽은 니시요.
저는 병천의 유관순이라고 합니다.
아, 여성분이시구나. 가만, 병천이라. 그럼 혹시 유우석이라고.
제 오라버니를 아세요?
그렇군요. 같은 방에 있었습니다.
여기 있었구나. 저 공주형무소에 있을 줄 알았는데.
우석군이 자주 울먹입디다. 동생은 어린데도 삼 년이나 받고 자기는 일 년 반만 받았다며 죄스럽다고.
오라버니, 몸은 괜찮나요?
제가 독방으로 옮기는 통에 그쪽은
저는 괜찮습니다. 혹시 만나시면 저는 그냥 <laughs> 노래 부르다 혼나고만 있다고 전해주십시오.
그 여옥사에서 부르는 노래 나도 따라 불러드렸습니다. 그때 이 어둡고 두터운 벽에도 틈은 있구나. 그 틈으로 빛도 새어 나오는구나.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まだ二日目なのに、そんなんでどうする。
물 좀.
出ろ。
連れてけ。
어, 어, 어. 조 선생님.
여러분들이 만세를 불러준 덕분에 제가 풀려났소.
괜찮으세요?
어, 근데 조금 전 여기로 오다 자네 여동생 소식을 들었네.
여동생이면 관순이 무슨 소식이요?
지하 독방으로 끌려간 것 같습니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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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살려주세요. 저 조선 사람이에요. 저 정춘영입니다. 저, 제발 살려주세요.
조선인.
그럼 넌 조선인이면서 동족을 고문한 거냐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저 그냥 시키는 대로 통역만 했습니다. 저 집에 부양할 부모와 여동생이 있습니다. 제발 살려주세요. 살려, 살려주세요. 어, 어.